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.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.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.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, 좋아요 잊지 마세요. 오 위입니다. 알텐바흐 엑스쿠첸 멀티쿡 통 오 중 저압 냄비로 맛있는 요리를 간편하게 넉넉한 십일 L 대용량에 이십이 퍼센트 할인된 삼십오만 원에 만나보세요. 곰탕, 육수 등 맛있는 요리의 즐거움을 경험하세요. 사 위입니다. 주방의 품격을 높여줄 저압냄비 로우 압력솥. 은색 스테인리스 포엘 용량으로 넉넉하게 요리하세요. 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놀라운 가성비를 경험하세요. 주부님들의 요리 시간을 더욱 즐겁게 만들어줄 거예요. 삼 위입니다. CookNest IH 스테인레스 압력밥솥 사십오 퍼센트 파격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맛있는 밥을 쉽고 빠르게 인덕션, 스텐, 저압 기능으로 편리함과 훌륭한 요리 경험을 선사합니다. 지금 바로 이만 구천팔백 원에 득템하세요. 이 위입니다. 요리의 즐거움을 더해줄 CookBuddy 진공저압냄비. 스텐 인덕션 겸용으로 이에서 사 인 가족에게 딱 맞는 오 점 오 L 넉넉한 사이즈. 사십일 퍼센트 놀라운 할인. 지금 바로 득템 기회. 일 위입니다. 통 오 중 바닥 스텐 냄비 오십오 퍼센트 할인가로 만나요. 삼백사 스테인리스 재질의 파이브 엘 넉넉한 용량, 인덕션 사용까지. 지금 바로 득템 기회.